안녕하세요. 그나무교회입니다. 안식일인가 주일인가? 이 말을 듣는 순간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인가요? 옛 안식일은 주일을 향하여 열려 있습니다. 또한 안식의 개념은 주일이라는 가치관 속에 여전히 큰 영향력으로 지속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안식일과 주일은 안식이라는 연속성과 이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일을 이루셨기에 우리가 비로소 영적 안식에 참여하고 그 안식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는 완성이라는 불연속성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이 단지 안식일의 흔적을 유지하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그 완성의 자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의 안식일 속에 남긴 신앙의 진정한 유산은 거기서 새로운 기다림, 하나님의 약속인 예수 그리스도를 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더 이상 안식일이라는 타이틀 아래 모여 예배하지는 않습니다. 주일에 모여 예배하죠. 이 부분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더욱 명확해집니다. 인간이 처한 가장 심각한 문제는 환경적이거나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에게 있어 참된 안식의 상실의 원인을 성경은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그 점을 애써 무시하며 귀와 마음을 솔깃하게 만드는 종교적 이론과 실제 사이의 경계선을 왕복하며 사는 종교적인 인간들에게는 솔직히 시원한 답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기를 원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하나님이 세우신 화목제물이 되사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는 결코 이룰 수 없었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의 문을 여셨습니다. 그것을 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찾아오는 샬롬의 크기는 우리 같은 죄인들을 향하여 인내심을 잃은 적이 없으셨던 하나님의 사랑과 비례합니다. 내가 중심이 되는 삶은 생존이라는 명제 앞에 더하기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으로만 채워질 수 있는 그 상실과 결핍을 채우기 위해 이웃을 향한 시샘과 싸움만 있을 뿐이죠. 내가 나를 책임져야 하니까요. 누가 누가 잘하나의 세상에서는 승자가 되어 플러스의 인생을 사는 것 같지만 늘 불안합니다. 그 잠깐 동안의 허상이 영원할 것처럼 내가 지켜야 하니까요. 참 피곤한 인생이죠. 그래서 안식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서짐 속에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 그분과의 관계만이 우리의 진정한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삶으로 주일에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선데이, 일요일이라는 공휴일이 주일로 포장되는 단 하루의 한 시간의 예배가 평화를 불러와 기적을 그 속에서 탄생시키고 슈퍼맨으로서의 우리의 진면모를 펼치는 이벤트가 아니라 예배란 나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면 참된 예배 속에서 영적 안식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일 그날의 예배가 우리가 종교적 선전성에 의존하여 그 날짜에 의미를 두는 일시적인 기분의 특별함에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우리도 보여지고 드러나는 몇 가지의 우리 신앙의 사활을 걸게 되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매일의 삶은 매우 성의 없고 부실하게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주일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주님의 날 아닙니까? 특정한 날을 통한 특정한 사람들의 워딩과 터치, 그리고 퍼포먼스로 이루어지는 예배의 공연화가 아니라 주일은 단지 하루라는 시간의 길이를 뛰어넘는 주일과 주일 사이라는 육 일간의 행간에 심어놓는 우리의 삶의 내용이 하나님을 향한 살아있는 예배가 되기 위함입니다. 그러기에 참된 안식은 교회 출석을 뛰어넘어 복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기주의에 헌신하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비우고 성령님께 사로잡힐 때 우리가 존재해야만 하는 본질적인 이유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 되게 하려 하나니. 감사합니다.